삼십팔 절로 사십사 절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삼십팔 절 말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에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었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함께 읽습니다. 그들은 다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clears throat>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외식이 아니라 내면이라는 제목으로 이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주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에서 말씀을 증거하시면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그 외식에 대해서 지적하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성전 안 여인의 뜰에 주님이 가셔서 거기에서 헌금하는 것을 주님이 직접 보셨다, 이렇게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성전이 이방인의 뜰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여인의 뜰이 있고, 그 다음에 유대 남자가 들어가서 참여하는 그런 공간이 있는데, 그 여인의 뜰에 보면 열세 개의 <clears throat> 헌금을 넣는 그런 기구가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게 놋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잘 닦여져 있어서 동전을 집어넣으면 아주 소리가 납니다. 우리가 동전 소리가 나는 거를 다른 쪽에서도 경험하신 분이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반짝반짝 불 켜지고 막 좌르르 쏟아지는 그런 거 아니고 <clears throat> 집어넣으면 안으로 들어가서 떨어지는 소리가 들려요. 그런데 오늘 한글 성경은 그것을 다 표현해내지 못했지만 어떤 뜻이냐면 부자들이 동전을 계속 떨어뜨리면서 그 소리를 즐기고 있는 거예요. 따라라라라라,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확 붙고 들어가는 게 아니고 계속 떨어뜨리면서 그 떨어지는 소리를 즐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과부는 한 고드란트, 고드란트라고 하는 게 쿼터예요, quarter. quadrans라고 하는 말인데 한 아사리온의 사분의 일에 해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미국도 one dollar의 사분의 일이 뭐예요? 쿼터잖아요, 그죠? 쿼터 하나 딱 떨어뜨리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이 따라라라라라 하나씩 떨어뜨리면서 그 소리를 즐기고 있을 때 이 여인은 그냥 땅 하고 그냥 끝난 거예요. 주님이 거기에서 무엇을 드러내시려고 하는가가 명확하기 때문에 거기서 이 부자들의 헌금과 이 한 가난한 과부의 헌금을 정확하게 비교하시고 과부의 헌금을 칭찬하시는 사건이 함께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학자는 아, 이게 헌금이 아니라 뭐 다른 거다라고 막 하면서 어, 또 그것을 어떤 아, 신학생인지 목사님인지 모르겠지만 이 본문을 교회 건축하는데 목사들이 써가지고 성도들을 쥐어짜서 동전 하나까지 뜯어내는 본문으로 사용했다는 게 얼마나 잘못된 거냐 비판하는데요. 헌금함이에요, 성경이 말하기를. 그리고 그렇게 건축에 대해서 물론 비판할 것들이 많이 있지만 그러나 변하지 않는 것은 이 가난한 과부의 드림이 칭찬받아 마땅할 것이었다는 것만큼은 틀림이 없다는 것입니다. 어떤 본문을 어떻게 적용해서 어떻게 사람들을 잘못 이끌어가는가는 성경에 잘못된 게 아니고 전하는 자의 의도가 잘못된 것이지, 자꾸 성경을 다른 쪽으로 해석하면서 이런 뜻이 아니라고 말하는 것은 합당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주님은 드림에 대해서 분명히 가르쳐 주려고 하셨습니다. 왜 그런가? 서기관이 와서 가장 크고 중요한 계명이 뭡니까? 이렇게 질문을 했거든요. 그것을 논리로만 설명한 것이 아니고 주님이 삶으로 가르치시려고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렇게 하면 우리가 그 추상적인 개념을 우리 방식으로만 이해합니다. 아, 이 정도면 주님 사랑하는 거지. 이 정도 뜻이면 주님 사랑하는 거지. 이 정도로 내가 <clears throat> 하면 목숨까지도 위협받는 상황인데 내가 하는 것 아니겠어? 라고 생각하는 그 상황에 실제적인 예가 무엇인가를 주님이 이 가난한 과부의 삶을 통해서 설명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아사리, 아사리온에 팔리는 것이라고 <clears throat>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뜻이어야 가능하다고 말씀하셨죠. 그런데 한 고드란트는요, 참새 한 마리도 못 사는 돈이에요.
참새 반마리밖에, 누가 참새를 반마리를 팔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한 고드란트라고 하는 것은 사실 가진 사람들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돈입니다. 그러나 이 가난한 과부에게 있어서는 생활비였대요. 그런데 그것을 주님께 드렸답니다. 바로 그것이 목숨을 다하는 삶의 모습이다. 너희들도 그렇게 다 바쳐라 이게 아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의 실제적인 예가 무엇인가를 이렇게까지 실천해 나가는 삶이 있다. 그렇다면 <clears throat> 서기관인 너희들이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외식하고 자기가 마치 하나님의 거룩한 뜻대로 살아가는 것처럼 흠도 없이 점도 없이 자기의 삶이 자리매김하는 것처럼 그렇게 아무리 겉을 꾸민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은 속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이 본문을 받아들이면서 어떻게 이해하는 경향이 있냐? 자, 주님이 비판하십니다. 저 서기관들이 가난한 과부의 가산을 삼키면서 외식하고 이렇게 위선하기 때문에 그들이 받는 판결이 중하다. 그러면 아멘. 그런데 주님이 또 오셔서 그 가난한 과부의 헌금을 보시면 불편해요. 아니, 하나님, 과부의 가산을 삼키는 것을 <clears throat> 비판하시는 하나님이 이 과부의 전부를 왜 받으십니까? 됐다. 나 이거 없어도 잘 먹고 잘 산다. 너 이거 가지고 먹고 살아라. 이렇게 좀 하셔야지 마음이 좀 평안을 갖는데, 그걸 주님께 바치고 그걸 또 주님이 잘했다고 하고 가져가시고 너무 야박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그게 다른 사람의 이야기라고 한다면 뭐 우리가 좀 외면할 수 있겠지만 내 얘기라고 한다면 하나님 이것밖에 없는데요? 이것도 가져가시나요? 라고 우리가 반문하는 생각이 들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무엇을 생각해야 되느냐? 이것의 효용 가치에 매몰된 내 생각이 아니라 이것 없어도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삶이 있다는 것에 대한 믿음을 우리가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 눈에 보이는 이 <clears throat> 한 고드란트의 가치가 <clears throat> 아무런 의미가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이것을 능히 받으셔서 내 삶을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하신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 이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누리는 삶이라는 거예요. 한 고드란트니까 기쁘게 드리죠. 이게 금 한 달란트라고 그러면 기쁘게 드릴 수 있겠습니까? 고민스럽겠죠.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이것이 전부입니다라고 말하는 것이 삶의 끝자락에서는 한순간에 조그마한 것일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가 정말로 소중하게 여기는 것일 수도 있지만, 주님이 말씀하시는 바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을 삶에서 실제로 드러내는 이 내면의 실천적인 모습이 없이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굉장히 추상적인 이야기라는 거예요. 어떻게 사랑하느냐? 우리의 삶에 가장 영향력을 미치는 그것을 놓고 그것이냐 하나님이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판단해야 될 때, 나는 그래도 하나님이다라고 말하는 고백과 삶의 선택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이루시는 놀라운 은총이 우리의 삶에서 이루어지도록 베푸시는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럴까요? 여러분, 잊을 수 없는 사건으로 하나님이 행하실 수도 있고요. 버티고 버텨내다 보면 어떻게 그 시간들을 살아왔는지 모르는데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하루하루를 어떻게 살아왔는지 다 기억 못하더라도 돌이켜보면 그 삶의 시간을 살아낸 삶의 기록을 갖고 있는 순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하나님이 옛다 하고 그냥 큰 걸로 주실 수도 있지만 어떻게 어떻게 하루하루를 버텨냈는데 돌이켜보니까 어떻게 내가 그 시간들을 살아왔는지를 설명할 수 없는 삶의 시간들이 있어서 감사하게 된다는 거예요. 내가 내 노력으로 내 힘으로 내가 어떤 지혜를 가지고 살아내지 않았던, 그러나 하루하루가 쉽지는 않았지만 버티고 인내하니까 하나님이 채우시는 놀라운 은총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있음을 고백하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살아낸 사람들만이 이해할 수 있는 영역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느냐에 대한 삶의 실제적인 경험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드러낼 때, 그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이끄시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대학교 때 저희 아, 대학 청년부를 지도하셨던 아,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아, 아주 똑똑하신 분이고 또 간호학과 교수로서 또 학, 교, 학, 대학에서 학생들을 지도하시는 분이었는데요. 본인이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자기가 아, 늦게 예수를 믿고 열심히 교회에서 하라는 거 다 하고, 그래서 자기는 교회에서 하라고 하는 것을 다 했기 때문에 자기는 굉장히 자기가 우등생인 줄 알았대요. 워낙 공부도 잘하셨던 분이었기 때문에 예, 교회도 우등생으로 다니시는 어떤 생각이 드셨나 봐요.
그런데 어떻게 이야기를 하다가 어떤 분이 자기는 십의 이조를 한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요. 거기 충격을 받았어요. 아니, 십의 일조도 쉽지 않은데 이 사람은 십의 이조를 한다고? 처음에는 좀 의아하고 그 다음에는 조금 기분이 안 좋더니 나중에는 화가 나더래요. 근데 그 화가 왜 나는지를 몰라가지고 계속 자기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 감정이 뭔가 했더니, 아, 이 사람보다 내가 잘하고 싶은데 그렇게까지 내가 하나님께 드리고 싶지 않은 마음이 있다는 것을 본인이 발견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고 그 하루 왼종일 본인이 마음에 고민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아, 본인이 작정을 하셨대요. 그리고 그렇게 삶을 살아왔노라고 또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십의 이조 하라고 제가 푸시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오해하지 마십시오. 중요한 게 어디 있느냐? 아, 이 정도면이라고 하는 자신의 헤아림으로 자신의 헤아림을 받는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커지는 것이 부당하거나 또는 내게 소중한 것들을 하나님이 빼앗아가는 그러한 강압적인 것이 결단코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깨닫고 누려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은혜가 아니고서는 살아갈 수 없는 삶의 자리로 인도하실 때, 그때 내가 의지했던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의 자리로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는 순간을 맞이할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누구나에게 허락하시는 삶의 자리지만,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이 삶의 모순이라는 것입니다. 나에게 내가 쌓아놓은 것 플러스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면 감사한데, 야, 이거 치우고 내가 새 것 줄게 하면 뺏기지 않으려고 하는 어린아이의 마음과 똑같다는 거예요. 저희가 작은 누님이 먼저 결혼을 해가지고 조카가 태어났는데요. 그 아이가 항상 끌고 다니는 이불이 있어요. 그것을 놓지를 않아요. 그걸 물고 빨고 항상 그걸 찾아가지고 막 너덜너덜, 이제 그 작은 이불이 너덜너덜해지고 정말 보기도 싫고 흉하고 그런데요, 이 아이는 그게 너무 소중한 거예요. 어느 한 날 그 아이 정신을 쏙 빼놓고 확 버려버린 다음에 새 것을 줬습니다. 여러분, 아이가 기뻐할까요? 아, 세상을 잃어버린 표정으로 울고 난리치고 그거 내놓으라고 얼마나 우리를 원망하는지요.
우리의 삶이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거 없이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한번 경험해봐라. 내가 너에게 주고, 주고자 하는 것이 새로운 것이라고 하는 것을 한번 신뢰해봐라. 내가 정말로 그것 때문에 염려하고 근심하는 그것이 하나님 안에서 얼마나 헛되고 하나님 안에서 얼마나 무기력한가를 한번 경험해봐라고 주님 말씀하시고 인도하시는데요. 그렇게 불만이고 그렇게 불평이고 그렇게 불안이고 염려고, 이게 우리의 삶의 실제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 안에서 가난한 과부 이상으로 무능력하고 무익한 삶이라는 것을 깨달으면 그때 비로소 아, 이게 은혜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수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더 잘할 수 있는데, 내가 더 많이 할 수 있는데, 내가 더 능력 있는데, 내가 더 똑똑한데, 내가 왜 이것밖에 누리지 못하는가? 내가 왜 이것밖에 가지지 못하는가? 내가 이런 취급밖에 왜 받지 못하는가? 늘 그것 가지고 우리가 씨름하고 있는데요. 그거 별거 없다는 것입니다. 참 목사님들도 제가 좀 불편한 게 뭐냐면, 그렇게 장을 좋아하시는 분이 있어요. 무슨 장, 무슨 자리, 사람들이 인정해주고 또 사람들이 이렇게 우러러봐주는 것 같은 그런 이름 앞에 붙여있는 수식어가 대단히 중요한, 여러분, 목사 그게 가장 큰 거 아니에요? 목사를 하나님이 아무에게나 허락하시는 게 아니고 하나님 부르셔서 쓰임 받는 그게 가장 큰 건데, 그거, 그거 앞에 뭐가 붙어야 인정받는 게 된다는 게 참 우스운 거죠. 김 목사도 이제 연수가 차고 뭐 됐으니까 뭐 하나 해야 되지 않아? 뭐, 아, 별로 <laughs> 하고 싶지 않아요. 그게 물론 필요가 없어서가 아니라 그런 자리에 또 제가 합당하지 않은 생각도 있고, 주의 교회를 섬기는 게 저는 제일 제 능력의 한계인 것 같아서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그 어떤 수식어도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는 것 이외에 다른 의미를 갖는 게 별로 의미가 없다는 거죠. 여러분, 그 이름에 합당한 삶의 자리를 갖는 것이 사실은 얼마나 크고 중요한 것인가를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이름에 합당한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고 하나님이 그 쓰임에 맞도록 우리를 부르셨을 때 내 뜻, 내 생각, 내 모든 계획, 내가 할 수 있는 어떤 어, 그리고 내가 그것을 통해서 얻는 즐거움을 가지는 어떤 나의 경향이 하나님의 뜻보다 앞서지 않도록 늘 자기를 돌아보고 정말 이 순간 내가 하나님 때문에 이 일을 하는 것인지 아니면 내가 그것에 만족을 얻고자 이 일을 하는 것인지 이것을 분별하지 않고 계속 무언가를 자기 방식대로 해나가려고 하면 그게 참 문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기 멋대로 교회를 바꿔서 교회가 이렇게 싹 새롭게 돼야 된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장로가 되면 자기 계획이 있더라고요. 장로가 되면 이 교회를 막 확 뜯어 고쳐가지고 자기가 새롭게 한다고. 여러분, 하나님이 새롭게 하시지 않을 어떤 것도 다 분란이고 다 사람들의 큰 반발을 일으키는 자기만의 열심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새롭게 하지 않은 영혼이 어떻게 사람의 노력으로 새로워질 수 있을까요? 그런데 교회라고 하는 것을 조직과 어떤 법과 질서를 가지고 새롭게 할 수 있다고 착각하면, 아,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새로운 거를 도입하면 그러면 새로워질 거라고. 아니요. 하나님을 사랑해야 새로워져요. 그리고 영혼을 섬길 수 있어야 새로워져요. 하나님이 아무리 영혼을 맡기시려고 해도요, 영혼을 사랑하지 않으면 그 교회가 영혼을 품을 수 없는 교회예요. 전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저희보다 저보다 한 일 년 먼저, 한 해 먼저 학교를 들어가서 신학교 선배이신 분이 계신데요. 열심히 찬양하고 열심히 전도하고 말씀 전하고 아주 막 교회가 막 찌그러져서 막 힘들어다가 성도가 점점 늘어나니까요, 사람들이 늘어나는 기쁨에 처음에는 즐거워해요. 그런데 늘어났는데 이제 문제가 뭐냐, 늘어난 사람들이 예, 눈에 불편함을 주고 마음에 불편을 주고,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되어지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참 힘들게 사역하시다가 사역을 못 하시게 됐는데, 저도 참 그런 순간들이 생각이 나요. 막 새로운 사람들이 오니까 백 명에서 막 새로운 사람들이 막 늘어나니까 <clears throat> 와, 성도들의 마음이요 갑자기 풍성해지고 교회에 대한 기대와 또 하나님에 대한 막 열정들이 막 타올랐어요. 그런데 점점 늘어나고 나니까요, 아, 참 힘들어요.
그렇게 제가 새가족 담당이어가지고 매주 기존 성도들 식사 외에 뭔가 반찬 하나라도 더 만들어가지고 주려고 테이블을 하나 만들어서 새가족 테이블 만들고, 또 성도들이 아침에 준비한 반찬 갖다가 새가족용 반찬 하나 더 해가지고 하는데요. 아, 이것 때문에 얼마나 시끄러운지요. 아니, 우리가 그렇게 전도하려고 하는 게 처음에 우리가 기뻐하는 거였는데요. 이내 곧 불평과 불만이 얼마나 많은지요. 왜 그래요? 누군 입이고 누군 입이 아니야? 왜 새가족만 이걸 하나 더 만들어가지고 주고 우리는 안 줘? 이것 때문에 새가족 사역하는 끝까지 말이 나와요. 그리고 이렇게 좀 가져오면, 아, 내가 오늘, 오늘 한 주 좀 덜 먹더라도 우리 새로운 분들 오셨는데 잘 드시게 하자, 이런 마음이 아니고요. 왜 더 가져가? 막 서로 안 뺏기려고 하는 주방 사람들, 더 가져가려고 하는 새가족 팀들, 얼마나 여기서 갈등이 있는지요. 아, 참 쉽지 않아요. 우리가 전도를 작정하는데요, 달라고만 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같이 영혼을 사랑할 수 있는 실력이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이 영혼을 맡기시는 거예요. 그런 교회가 잃어버린 영혼들을 돌이키고 수평적인 이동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구원의 역사로 성장하는 교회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그게 아니면 어느 한순간, 아, 이 정도까지만, 우리를 더 위협하는 수준으로 사람들이 안 늘어나고 이 정도까지만이라고 선을 딱 그어버려요. 이게 우리의 삶에 올무가 되지 않도록 우리가 늘 깨어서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진 영혼을 사랑하느냐. 교회는요, 이 두 가지로 주님이 평가하신대요. 그 부자들이 가난한 과부의 삶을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가난한 과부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기쁨으로 받으셨지만 또한 비판하는 것이 뭐냐? 공동체 안에 이 가난한 자의 삶을 돌아보지 않는 부자들의 위선을 주님이 지적하고 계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 얼마든지 풍성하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 얼마든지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삶의 실제적인 역사들이 실제로 일어납니다. 기독교 신문에 보면 목사님들의 간증이 이렇게 올라오는데요. 어떤 목사님이 간증을 하세요. 가난한 시골교회에 태풍이 와가지고 지붕도 날아가고 사택도 다 망가지고 그 힘든 시기들을 다 이기면서 겨우겨우 버텨왔는데 이제는 아, 이 시골 목회 그만해야 되겠다. 그리고 성도들 몰래 짐을 <clears throat> 정리하고 싸기 시작했는데요. 거기 항구 도시여가지고 어떤 집사님이 아, 자기가 이번에 나가서 어, 들어오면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고, 아, 그렇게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셔 내가 돌아오면 내가 이 교회를 다시 짓겠습니다. 목사님이요, 하나도 신뢰가 안 돼. 아니, 그분이 전에부터 그렇게 큰 어부였으면은 진작에 교회를 다 했겠죠. 그런데 목사님한테 기도받고 나가겠다고 왔는데요, 본인의 마음은 이미 떠났어요. 아, 뭐 하나님 하시든지 말든지 나는 이 교회 안 있는다 하고 그렇게 기도하고 그분이 나갔다 왔는데요, 때 아닌 방어떼가 몰려와가지고 그 옛날에 그 배가 수억 원의 돈을 끌어들여서 들어왔어요. 그래서 진짜 이분이 하나님한테 소원한 대로 교회를 다시 지었습니다. 목사님이 딴 데 가셨을까요? 문제는요, 하나님을 신뢰함에 있는 것이지 눈으로 보이는 상황이 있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늘 간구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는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가가 중요해요. 우리가 영혼을 섬길 수 있느냐가 중요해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조건과 상황과 장소와 능력과 지혜 이거 다 무시하시고 하나님 역사를 이루세요. 그런데 할 만한 사람들이 할 만한 일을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어, 이야기하는 것, 하나님이 전혀 동의하지 않으실 때가 많이 있어요. 대단한 사람들이 모여서 대단한 일을 하니까 대단한 교회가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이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진짜 교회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다른 어떤 가짜에 드러나는 것을 가지고 미혹당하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본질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고 우리 내면이 하나님 안에서 합당한가를 늘 살피면서 그 뜻 안에서 세워져가는 교회가 될 때 이 교회의 존재 이유가 있다는 것을 깨닫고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 내면의 영혼을 섬길 수 있는 교회로 세워져가는 복된 영혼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clears throat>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주께 돌립니다. 하나님 은혜 속에서 우리의 삶이 온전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진정으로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는 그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실제적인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영혼을 섬길 수 있는 교회로 우리가 세워져 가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저 자랑하고자 드러내고자 우리도 그러한 능력이 있고 우리도 그러한 실력이 있다라고 취하여서 뭔가를 말하려고 하는 그런 모든 오염된 생각으로부터 벗어나서 온전히 주님이 천하보다도 귀하게 여기시는 영혼을 섬기고 사랑하고 함께 세워가는 교회로 자라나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귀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이 함께 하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